안녕하십니까. EY한영 세무부문 박동오 파트너입니다. 저는 EY한영 글로벌 통상자문팀에서 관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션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 개정되어 시행될 관세행정 중 기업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개정은 크게 네 가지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세원 관리가 강화됩니다. 특히 주목할 내용은 가상자산 거래 내역이 과세 자료에 포함된다는 점입니다. 디지털 자산에 대한 관리가 강화되고 새로운 형태의 재산 은닉을 방지하고자 하는 취지입니다. 또한 수입 신고 없이 반입된 물품에 대한 부과제척 기간이 확대되어 과세당국의 과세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급증하는 전자상거래 물량에 대응하기 위해 전자상거래 업체에 대한 과세당국의 거래정보 요청사항이 명확해집니다. 두 번째는 관세조사 강화입니다. 과세당국이 수입 통관 전에 시행하는 세액심사에서 자료 보완을 요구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고 관세조사, 재조사 금지의 예외 사유가 추가됩니다. 이를 통해 수입 통관 전후 조사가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FTA 지원과 납세자 편의가 확대됩니다. 원산지 사전심사 범위가 확대되고 협정관세 사후 적용 신청 대상이 확대되어 기업들의 FTA 활용이 보다 용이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관세 성실 신고 확인 및 월별 확정 납세 신고 제도가 신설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자산에 대한 규제와 관리가 전 세계적으로 강화되는 추세입니다. 우리나라도 이러한 흐름에 맞춰 관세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최근 관세 행정에서 직면한 문제점 중 하나는 체납자들이 재산을 은닉하는 수단으로 가상자산을 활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현행법상으로는 이러한 가상자산 보유 현황을 파악하기가 어려워 체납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번 개정을 통해 특정 금융거래정보법에 의거 신고된 가상자산 사업자가 과세자료 제출기관으로 새롭게 추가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앞으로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 가상자산 거래소는 세관에 요청이 있는 경우 의무적으로 체납자의 거래 내역을 제출해야 합니다. 이 제도는 이월 중순으로 예상되는 관세법 시행령 개정 이후 제출 요청부터 적용됩니다. 관세법 제이십일 조의 개정을 특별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관세 부과는 일정 기간 경과하면 부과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부과가 가능한 기간을 부과제척기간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수입 신고 없이 반입되는 물품에 대한 관세 부과제척 기간은 오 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실무에서 보면 무신고 수입을 적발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고의적으로 신고를 회피하는 경우에는 오 년이라는 기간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따라 이번 개정에서는 수입 신고를 하지 않고 수입한 경우의 부과제척 기간을 칠 년으로 신설하였습니다. 다만 부정한 방법으로 관세 포탈, 환급, 감면을 받은 경우 십 년 제척 기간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 규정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수입부터 적용됩니다. 시행 전에 수입된 물품에 대해서는 기존의 오 년 제척 기간이 적용됩니다. 가산세율 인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기업 실무에서 가장 민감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개정 사항일 것 같습니다. 현행 관세법에서 규정하는 가산세는 원칙적으로 신고 불성실 가산세 십 퍼센트와 기간이자인 납부 불성실 가산세로 구성됩니다. 이 중 신고 불성실 가산세는 부정한 방법으로 과소신고하거나 밀수입죄 등으로 처벌된 경우 사십 퍼센트의 가산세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복잡하고 교묘한 방법으로 관세를 회피하는 사례가 증가하면서 현행 가산세율로는 충분한 제재 효과를 거두기 어렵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부정한 방법으로 과소신고하거나 수입신고를 하지 않은 무신고의 경우 가산세율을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게 되었습니다. FTA 관세법상의 가산세도 동일하게 육십 퍼센트로 조정됩니다. 여기서 부정한 방법의 의미는 단순한 실수나 해석상의 차이가 아닌 고의적인 허위 자료 제출이나 자료 조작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이 규정은 과소신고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의 신고부터, 무신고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수입부터 적용됩니다. 가격 조작죄 처벌 중 벌금 산정 기준이 단순해졌습니다. 현행 규정에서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물품 원가와 오천만 원 중 높은 금액 이하의 벌금으로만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이번 개정에서는 이를 더욱 구체화했습니다. 첫째, 원가가 낮은 경우, 예를 들어 영 원인 수입 물품 가격을 높게 신고하는 경우에는 물품 원가 기준으로 처벌 시 실효성이 미흡했던 점을 개선했습니다. 둘째, 가격 조작 차액, 즉 신고한 물품과 과세 가격의 차이를 벌금 산정의 새로운 기준으로 도입했습니다. 물품 원가 또는 오천만 원과 함께 가격 조작 차액을 비교하여 그중 높은 금액을 벌금 기준으로 삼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개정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조작하여 신고하는 분부터 적용됩니다. 기업들은 이러한 제도 변화를 잘 인지하시고 정확한 가격 신고를 위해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수출입 신고 시 실제 거래 가격을 정확하게 신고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에이오 업체에 대한 과태료 경감 제도 폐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에이오 업체들은 등급에 따라 과태료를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경감받을 수 있었습니다. 트리플 A 등급은 오십 퍼센트, 더블 A 등급은 삼십 퍼센트, 싱글 A 등급은 이십 퍼센트의 경감 혜택을 받았습니다. 이는 기업들의 수출입 안전관리를 독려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정을 통해 이러한 경감 제도가 폐지됩니다. 이는 과태료 본연의 취지, 즉 법규 위반에 대한 제재 효과를 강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에이오 기업들은 이러한 변화에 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과태료 경감 혜택이 없어지는 만큼 리스크 관리 체계의 점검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규정은 이월 중 예상되는 관세법 시행령 개정 이후부터 적용됩니다. 방위산업기술 보호와 관련된 이번 개정은 국가 안보 측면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기존에는 상표권, 특허권 등 일반적인 지식재산권만을 보호 대상으로 규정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방위산업기술의 해외 유출 위험이 증가하면서 이에 대한 보호장치가 필요하다는 인식이 확산되었습니다. 개정된 법에서는 방위산업기술보호법에 따른 방위산업기술을 보호 대상에 추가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취득한 방위산업기술이 사용된 물품과 그러한 기술임을 알면서 취득한 기술이 사용된 물품을 세관장 직권 통관 보류 대상으로 추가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수출입 통제를 넘어서 우리나라의 방위산업 경쟁력을 보호하고 기술 유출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방위산업 관련 기업들은 이 점을 특히 유의하여 수출입 관리를 강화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규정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수출입 신고부터 적용됩니다. 관세법 제삼십팔 조의 개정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수입 통관 전에 시행되는 세액심사에서 세관은 신고서나 서류의 보완을 요구할 수 있는 명시적 법적 근거가 없었습니다. 실무에서는 행정지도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번 개정에서는 이러한 현실을 반영하여 세관장이 세액심사 시 신고서나 그 밖의 서류의 미비점이나 오류가 있는 경우 보완을 요구할 수 있는 명확한 법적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인해 납세자에게 수입신고의 예측 가능성 향상과 불필요한 불복 절차 감소와 같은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규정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납세 신고부터 적용됩니다. 관세법 제백십일 조의 중요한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는 동일한 사안에 대한 관세조사를 재실시하는 것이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만 몇 가지 예외 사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관세 탈루 혐의를 인정할 만한 명백한 자료가 있거나 기존에 조사받은 자의 거래 상대방 조사가 필요한 경우 등입니다. 이번 개정에서는 과세관청의 기관이 직무 목적으로 작성하거나 취득하여 제공한 자료를 처리하기 위한 조사, 그리고 관세 환급금 결정을 위한 확인조사, 이렇게 두 가지 중요한 예외 사유가 추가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조사의 실효성을 높이면서도 한편으로 납세자의 권익을 보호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특히 과세관청 간의 정보 공유와 환급 절차의 정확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규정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재조사부터 적용됩니다.
관세조사 중지와 관련된 제도 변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현행 제도에서는 세관장이 관세조사를 중지하려는 경우 관세청장에 보고하고 승인을 받은 후 중지 동의서를 발송할 수 있었습니다. 중지 횟수에는 특별한 제한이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조사가 지나치게 장기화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번 관세조사 운영에 관한 훈령 개정에 따라 조사 중지에 대한 새로운 횟수 제한이 도입된다는 점입니다. 동일한 관세조사에 대한 삼 회를 초과하여 중지하려는 경우 납세자 보호관의 사전 승인을 받도록 하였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조사 대상자의 요청에 의한 중지는 이 횟수 제한에서 제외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납세자의 정당한 권리는 보호하면서 불필요한 조사 지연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규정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착수하는 관세조사부터 적용됩니다. 전자상거래 업체의 거래정보 요청 대상과 거래정보 제공 시점이 확대되었습니다. 이번 개정을 통해 관세청장은 관세청에 등록된 전자상거래 업체의 품명, 수량, 결제금액, 물품 수신인 정보, 해외 판매자 정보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관세청에 등록된 전자상거래 업체는 이러한 정보를 화물운송장의 번호가 생성되는 시점이 아니라 주문 또는 배송 결제 완료 시점부터 수입신고 전까지 제공해야 합니다. 현재 전자상거래 수출입 통관 시스템이 구축 중에 있어 전자상거래 관련 규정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이후 수출입 통관부터 적용됩니다. FTA 관세법 제삼십일 조와 시행령 삼십칠 조의 개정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현행 제도에서는 원산지 사전심사는 수입자, 상대국 수출자 및 생산자와 대리인이 수입신고 전 서류를 갖추어 관세청장에게 신청해야 하고 사전심사 범위도 제한적이었습니다. 현행 사전심사 범위는 해당 물품 및 물품 생산에 사용된 재료의 원산지, 품목 분류, 가격 또는 원가 결정에 관한 사항, 그리고 부가가치의 산정, 환급 감면, 원산지 표시에 관한 사항 등이었으나 이번 개정을 통해 심사 대상 범위에 실행 관세율에 대한 사항도 포함되어 FTA 활용도가 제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원산지 사전심사 제도는 협정에서 사전심사 관련 사항을 정하지 않은 경우 신청이 불가하여 FTA 활용에 제약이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정을 통해 협정에 규정되어 있지 않아도 신청 내용 변경이 모두 가능해졌습니다. 이 규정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사전심사 신청부터 적용됩니다. 협정관세 사후 적용과 관련된 개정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현행 제도에서는 수입신고 수리 후 일 년 이내에만 협정관세 사후 적용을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세관장이 수입자가 신고한 품목 분류를 변경하면서 관세를 징수하는 경우에는 납부 고지 받은 날로부터 사십오 일 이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이번 개정에서는 수입자의 귀책 사유가 없는 경우라면 품목 분류가 변경되어 부족한 세액을 수정신고한 날로부터 사십오 일 이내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관세청장이 품목 분류의 사전심사 또는 재심사 결과를 변경하거나 법원 확정 판결 등으로 변경된 경우에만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이 규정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수정신고부터 적용됩니다. 최빈 개도국에 대한 특혜관세 제도 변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현행 제도에서는 유엔 결의에 따른 최빈 개도국, 예를 들어 콩고, 방글라데시, 미얀마 등 사십오 개국에 대해 무관세 혜택을 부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국가가 경제 발전으로 인해 최빈 개도국에서 졸업하게 되면 갑자기 일반 관세율을 적용받게 되어 무역에 큰 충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개정에서는 이러한 급격한 변화를 완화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이전 졸업 국가도 포함하여 일정 기간 동안 특혜관세 혜택을 계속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는 해당 국가의 안정적인 경제 발전을 돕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나라와의 교역관계도 순조롭게 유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해당 국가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이후 수입 신고부터 적용됩니다. 수출입 신고 필증 발급과 관련된 제도 변화입니다. 기존에는 세관장이 수출입 신고인에게만 필증을 발급했습니다. 주로 화주나 관세사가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실무에서는 신고인이 아닌 경우에도 필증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개정에서는 이 부분을 개선하여 신고인이 화주가 아닌 경우에도 화주가 직접 유니패스에서 필증을 발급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규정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 적용됩니다. 가격신고 제도의 개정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특수관계자 거래가 있는 기업은 실무적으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현행 제도에서는 납세 의무자가 수입 신고 시마다 가격신고서와 과세가격 결정 자료를 제출해야 하는 게 원칙이지만 예외적으로 같은 물품을 같은 조건으로 반복적으로 수입하는 경우에는 일괄 신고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개정의 핵심은 일괄 신고의 전제였던 같은 물품을 같은 판매자와 구매자로 물품이 아닌 거래 당사자 기준으로 완화하면서 특히 제출 자료를 다음과 같이 명확히 하였습니다. 송품장, 수입물품 구매 계약서와 함께 통상 관세조사에서 제출하던 과세가격과 관련된 자료인 간접지급금액에 대한 계약서, 특수관계자 간 내부 가격 결정 자료 등 기타 가격 신고 내용을 입증하는 데 필요한 자료를 신고 시 제출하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시행 시기는 관세법 시행령이 공포되는 날부터 적용됩니다. 아크바, 즉 과세가격 사전심사 제도의 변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현행 제도에서는 아크바 승인 결과의 유효기간이 결과 통보일로부터 삼 년이며 연장 시 오 년까지 가능했습니다. 이번 개정에서는 이 유효기간 삼 년이 되는 때의 사업연도 말일까지로 개정되었습니다. 이는 기업의 회계연도와 일치시켜 관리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또한 심사의 반려 사유도 구체화됩니다. 기존 관세조사가 과세가격 산정 중인 경우, 관세조사로 확정된 과세가격 결정 방법의 변동이 없는 경우, 불복 절차를 진행 중인 경우, 보정자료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 이 네 가지에 추가하여 해당 거래관계 또는 거래 내용 등 과세가격 결정의 중요한 사항이 신청 내용과 달라 관세청장이 해당 사전심사 또는 재심사가 곤란하다고 판단하는 경우를 추가하였습니다. 해당 내용의 시행 시기는 유효기간은 관세법 시행령 시행일 이후 사전심사 결과부터 적용되고 반려는 관세법 시행령 시행일 이후부터 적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성실신고 확인 제도의 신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는 현행 납세신고 제도를 더욱 체계화하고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도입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수입액이 일정 규모 이하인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 중 해당 제도를 신청한 기업을 대상으로 하며 대상품은 수입신고한 물품입니다. 확정신고 시에는 관세사 등이 과세가격의 적정성, 품목분류의 정확성, 납세신고의 정확성 등을 검토하여 작성한 성실신고 확인서와 입증서류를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확정신고에 따른 납부기한은 수입신고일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말일까지 최장 육십 일이며 신청기업은 수입신고 시 가격신고가 면제되고 납세신고 시 가격신고 의무가 부여됩니다. 이 제도는 이천이십팔 년 일월 일일 이후 수입신고부터 적용될 예정이고 아직 시행까지 많은 시간이 남은 만큼 실효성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후속 조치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개정된 관세법 주요 내용 설명에 이어서 트럼프 행정부 출범에 따른 미국의 관세 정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대외무역 정책의 핵심 수단으로 관세를 전면에 내세우고 있는 만큼 각국 정부와 기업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행정명령 중에서 관세 정책과 관련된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트럼프 행정부는 보호무역 정책을 실질적으로 집행하기 위해 대외수입청을 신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연방기관 설립은 의회의 입법사항이며 기존 관세 국경보호청과의 권한 및 업무 중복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법적 검토가 필요한 사항이라 설립 시기는 유동적입니다. 그리고 관세 부과를 위한 조사가 실시됩니다. 조사의 법적 근거로는 무역확장법 섹션 이백삼십이 조와 무역법 섹션 삼백일 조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무역확장법 섹션 이백삼십이 조를 통해 국가 안보를 이유로 특정 수입 물품에 대한 관세 부과와 수량 제한이 가능하며 실제로 이천십팔 년 철강, 알루미늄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된 사례가 있습니다.
무역법 섹션 제삼백일 조는 미국 통상에 부담을 주는 외국 정부의 불공정한 행위를 조사하고 보복 조치를 시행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다음으로 관세 징수 및 수입 통관이 강화를 위해 팔백 달러 이하의 면세 제도가 폐지되고 위조품 및 밀수, 약물 수입에 대한 조사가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관세 환급에서 보복, 보편관세는 환급이 불가능해지고 FTA 외국 무역지역 상품도 보복 보편관세 적용 시 역관세에 대한 최저세율 적용이 불가능해집니다. 아울러 기존 체결된 더블유티오 협정이나 자유무역협정의 재검토와 세계적으로 새로운 통상규범에 대한 논의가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미국 정부에서 검토하고 있는 관세 정책은 보편관세와 보복관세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보편관세는 전반적인 무역 적자 해소를 목적으로 하며 모든 수입 물품에 대해 일반적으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준의 동일한 세율을 적용합니다. 이는 FTA 체결국에도 추가 관세가 부담될 수 있으며 FTA 재협상이나 무력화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물론 더블유티오 위반 소지가 있어 상대국의 반발에 따라 국제 분쟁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면 보복관세는 특정국의 불공정 무역 행위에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특정 국가나 품목을 대상으로 상황에 따라 이십오에서 삼백 퍼센트까지의 차등세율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보복관세는 양자협정이나 다자협정에서 예외조항 또는 세이프가드, 그리고 일정한 조건 하에서 피해 구제 수단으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미국 새 행정부의 관세 무역 정책은 한국 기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중국 내 생산기지를 운영하는 한국 기업들이 직면한 문제는 특히 우려스럽습니다. 이들 기업은 미국 수출 시 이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기존 관세에 더해 추가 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담해야 하는데, 이러한 이중 관세 구조는 기업의 가격 경쟁력을 현저히 약화시킬 것으로 전망됩니다. 멕시코의 현지 생산시설을 보유한 한국 기업들 역시 심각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한 달간 유예되기는 했지만 이십오 퍼센트라는 높은 관세율은 특히 한국 기업들이 많이 진출한 자동차와 전자산업 분야에서 기존 공급망의 근본적인 재검토를 불가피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비용 증가를 넘어 전체 생산체계 재검토가 필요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캐나다에 위치한 한국 기업들 또한 예외는 아닙니다. 멕시코와 같이 한 달간 유예되었지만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 부과는 원자재와 부품 조달 비용의 급격한 상승을 초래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전반적인 생산 비용 구조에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무역 환경에서 한국 기업들은 생산 거점 재배치, 공급망 다변화, 비용구조 최적화 등 다각적인 대응 전략을 모색해야 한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이 복잡해지고 다국적 생산체계가 일반화되면서 FTA 등을 통한 관세 혜택을 부여하기 위한 특혜 원산지 판정과 함께 이번 미국의 경우처럼 보편 보복 관세를 부과하기 위한 비특혜 원산지 판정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각 국가별로 생산 공정과 가공 정도가 상이하고 부품의 조달이 여러 국가에 걸쳐 이루어지는 상황에서 해당 제품이 실제 관세 부과 대상국에서 생산된 것인지를 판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미국은 자국으로 수입되는 물품의 비특혜 원산지 판정 기준을 실질적 변형을 일으킨 국가로 규정하고 있는데 세부적인 판정 체계는 우리나라와 비교하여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대외무역법에서 실질적 변형의 기준을 규정하고 있는데 별도로 정한 특정 품목이 아니면 제조, 가공 과정을 통해 원재료의 에이치에스 코드가 상이한 에이치에스 코드 육 단위 제품을 생산하는 경우 실질적인 변형을 충족한 것으로 인정하고 비특혜 원산지 국가를 판정합니다. 반면 미국은 비특혜 원산지 판정의 기준이 한국에 비해 명확하지 않고 상대적으로 판단의 기준이 유연합니다. 에이치에스 변경이나 부가가치 비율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기보다 품명, 특성, 용도, 원재료의 원산지, 공정 등의 종합적인 변화에 실질적 영향을 준 국가를 원산지로 판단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는 동일한 제품이라도 생산 과정에서의 실질적 변화를 더 중요하게 고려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원산지 판정의 차이는 실제 무역 현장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중국에서 일 차 가공을 하고 베트남에서 이 차 가공을 거친 제품의 경우 어느 단계의 가공을 실질적 변화로 볼 것인지에 따라 원산지가 달라질 수 있으며 이는 곧 관세율과 직결됩니다. 특히 최근에 미국 정부의 관세 정책을 고려할 때 원산지 판정은 기업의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원산지 판정 체계 속에서 기업들은 글로벌 공급망 전략과 생산기지 배치를 신중하게 검토해야 하며 각국의 원산지 판정 기준의 차이를 충분히 고려한 통상 전략 수립이 필요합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와 멕시코 등에 대한 관세 유예 조치를 취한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미국은 관세 부과 자체보다는 미국 우선주의 기조 아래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협상 수단으로 관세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 방향은 기업들이 중장기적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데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들은 단순히 시장 접근 전략에 그치지 않고 통상 환경에 대한 종합적인 분석과 더불어 유연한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를 위해 다음 세 가지 핵심 영역에서의 전략적 접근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공급망 최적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는 원재료에서 완제품에 이르는 전체 공급망을 면밀히 분석하고 각 국가별 관세 발생 지점을 정확히 식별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많은 자본과 의사결정의 시간이 필요한 생산기지의 변경보다는 단기적으로 관세 부담을 상쇄시킬 수 있는 최적화된 관세 과세 가격과 이전 가격을 검토해야 합니다. 둘째, 각국의 산업 육성 및 투자 지원 제도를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특히 미국의 아이알에이와 칩스 Act 등과 함께 트럼프 행정부에서 지원할 새로운 산업과 지원 제도에 대해 면밀히 분석해야 하고 이를 최대한 활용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통상 환경이 보호무역과 자국 중심주의로 빠르게 재편되는 현실을 감안할 때 기업들은 장기적인 생산기지 전략을 새롭게 수립해야 합니다. 이는 특혜 및 비특혜 원산지 규정에 대한 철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야 하며 FTA 네트워크를 적극 활용하여 관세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추진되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관세법 개정 내용과 미국 관세 정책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